이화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월 넷째 주 이화뉴스입니다. 어느덧 봄이 오며 캠퍼스 곳곳에서 푸른 생명들이 자라나고 있습니다. 우리에게 소중한 자연을 지키기 위해 본교가 발벗고 나섰다고 하는데요. 자연보호를 실천하는 이화를 권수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김선옥 총장과 이화인들이 본관 앞 잔디밭에 모여 묘목 위에 흙을 덮고 있습니다. 지난 사월 사일 식목일을 맞이해 이화를 상징하는 배꽃나무를 심는 행사가 열렸습니다. 캠퍼스를 더욱 푸르게 하자는 캠페인의 실천입니다.
지금 한 번도 해보지 않은 경험을 총장님과 같이 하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 학교에 정말 나무가 많아졌으면 좋겠고 좀 친화적, 친환경적인 환경이 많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어요.
배꽃나무를 심은 후 김선옥 총장은 개교 백이십칠 주년을 기념하는 의미로 재학생들에게 꽃씨 백이십칠 개를 나눠주기도 했습니다. 김선옥 총장은 학생 한 명 한 명에게 꽃씨와 함께 캠퍼스를 아름답게 가꾸자는 말을 건넸습니다.
식목 행사를 공식적으로 한다는 의미는 우리가 나무 한 그루 한 그루의 소중함도 알고 또 좀 더 나은 녹색 환경을 이화 캠퍼스가 정말 그린 캠퍼스로서 더 많이 성장하기 위한 그런 뜻이 담겨 있는데.
이화는 이천육 년 국내 최초로 환경을 연구하는 대학원 과정 에코과학부를 신설하는 등 그린 캠퍼스를 조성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 지난 생명과 평화 채플 주엔 에코과학부 이남숙 교수가 캠퍼스 곳곳에서 볼 수 있는 일흔여 가지 꽃과 나무를 소개했습니다. 생명채플의 부속 행사로 나무친구 만들기와 이화동산 생태 탐방이 열렸습니다. 나무친구 만들기는 교내에 있는 나무 한 그루와 한 학생이 친구가 돼 졸업 후에도 가꾸도록 돕습니다. 또한 이화동산 생태탐방에 참여한 학생들은 이남숙 교수의 설명을 들으며 캠퍼스에 자라나는 식물을 직접 관찰했습니다.
평소에는 학교 다니면서 별 생각 없이 감상 위주로 꽃이나 나무를 바라봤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는 꽃이나 나무 하나하나에 대해서 더 자세하고 깊게 알 수 있었고 앞으로도 더 많이 관심을 갖게 될 것 같습니다.
자연을 사랑하는 마음을 학생들에게 전하기 위한 이화의 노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EUBS 권수경입니다.